안녕하세요. 건강을 과학적으로 풀어드리는 채널 이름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수많은 논문을 바탕으로 항암 효과가 입증된 식품 TOP10을 알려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식이 아닙니다. 면역력, 후성유전 조절, 암줄기세포 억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항노화 효과. 이 5가지 기준으로 검증된 식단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엇을 먹어야 할지 확실하게 정리되실 거예요. 12. 과당이 적은 저지수 과일. 피해야 할 과일 망고, 꿀, 과일 주스, 액상과당. 추천 과일 라임, 레몬, 크랜베리. 흡수를 억제하려면 라즈베리, 생강차, 녹차와 함께. 팁 식후 30분 걷기 혈당 흡수 억제. 9위 작은 흰살 생선 자연산. 수은, 납 적고 지방도 적은 생선. 추천 생선 멸치, 병어, 갈치, 조기, 대구 등. 피해야 할 것 양식 연어 발색제, 독성 우려. 8위 통곡류 특히 발아현미. 백미는 영양소의 5% 수준. 일반 현미보다 소화 잘 되는 발아현미 추천. 레시피 예시 바보죽, 채소 소밥. 바보죽 현미 율무 쥐눈이콩 검은깨. 7위 해조류. 유방암, 간암, 대장암 관련 논문 다수. 해조류 많이 먹는 블루존 지역 사람들 수명. 추천 미역, 다시마, 청각, 김 모자반 등. 요리 예시 전복 미역국, 해조류 비빔밥. 6위 견과류 and 씨앗류. 하루 적정량 2858g. 최고는 호두 오메가-36 비율 우수. 주의 땅콩, 옥수수는 오메가-6 과다. 논문 근거. 유방암 재발률 50% 감소. 대장암 무병 생존율 46% 증가. 5위 버섯류. 핵심 성분 베타글루칸 면역세포 활성화. 추천 표고, 양송이, 느타리, 팽이, 차가, 꽃송이. 요리 예시 버섯덮밥, 들깨 미역국. 4위 냉압착 들기름 and 아마씨유. 세포막 유연성 증가, 산소 흡수. 오메가-3A, L, A 기반 전립선암 위험. 활용 열 가하지 말고 드레싱이나 두유 요거트에 섞어서. 3위 콩류. 장 건강 식물성 단백질. 추천 서리태, 대두, 무가당 두유. 하루 23개 두유 오케이. 이소플라본 추출물은 주의, 통콩 자체는 안전하고 유익. 2위 발효 음식. 이젠 TOP2입니다. 바로 발효 음식입니다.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개선, 면역력 강화. 발효 유제품 요거트, 치즈 대장암, 식도암 등 위험 2030% 감소.
유방암 생존자 대상 연구 재발률, 사망률. 발효 채소김치, 사우어크라우트 암세포 자살 유도 실험 결과. 추천 발효식품. 우유 기반 요거트, 저염 치즈, 콩 기반 청국장, 된장, 나토, 미소. 채소 기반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살짝 익혀서 드세요. 1위 채소. 영예의 1위는 누구나 예상했겠지만 채소, 특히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암 예방 효과가 가장 강력한 식품군. NCI and 미국 암학회도 다양한 채소 중심 식단 권장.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 콜리플라워 대장암 위험 2026%. 백색 채소도 중요. 사과, 배, 바나나, 콜리플라워 위장암 위험 36%. 섭취량 하루 40만 600g 이상, 최대 800g까지 효과. 조리법 생식, 살짝 찌기, 녹즙, 수프 등 다양화. 마무리 요약 and call to action. 정리해보면 항암 식단은 단순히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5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전략적인 식단입니다. 면역력 강화, 후성유전 스위치 조절, 암줄기세포 억제, 장내 미생물 다양성 개선, 항노화 효과. 오늘 소개해드린 10가지 음식은 전부 국제 학술 논문과 임상 결과로 입증된 것들입니다. 단순히 건강에 좋다는 막연한 얘기가 아닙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댓글로 레시피 예시나 일주일 식단표 요청 주시면 정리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